우리는 감정이 일어나는 순간 그것이 곧 진짜 나의 마음이라고 믿습니다. 누군가 나를 무시하는 것 같으면 나는 하찮은 존재라고 단정하고 불안이 몰려오면 앞으로 큰일이 생길 거야 라고 스스로 단정짓죠. 하지만 감정은 사실을 비추는 거울이 아니라 과거의 상처와 욕망이 만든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이와 관련해 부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감정은 인연 따라 일어나고 인연 따라 사라진다. 그러나 중생은 그 찰나의 감정을 나라 착각한다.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현상을 마음의 연기라 설명하셨습니다. 모든 감정은 원인과 조건이 만나 생기는 것이며 그 자체로는 선하지도 악하지도 않은 잠시 머무는 현상일 뿐입니다. 이 깨달음이야말로 수행의 출발점입니다. 감정이 일어날 때 그 감정이 전하는 이야기를 곧이곧대로 믿지 말고 이 감정은 어디서 왔는가, 무엇이 이 감정을 키우는가를 관찰하는 것. 그것이 바로 감정에 속지 않는 수행의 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가 평안하길 바라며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